한국에서도 안 간 경찰서를 호주에서 가나. 3주 동안 내 근황은 무사했다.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 중에 크게 크게 꼽으면 일을 구했다가 일을 관두고 경찰서를 갔다가 벌금을 내고 뭐 이거 하지 않을까. 경찰서 먼저 얘기를 하면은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내 시야에 보이지도 않던 경찰차가 갑자기 뒤에 따라 붙어갖고 차 세우라 해서 차 세웠고, 차 세울 때만 속도 위반이라고 벌금을 내래. 아, 얼마 할까? 해봐야 뭐 10만원 할까? 같이 출근하던 동생들이 이제 N빵 해자 해갖고 N빵에서 비교적 얼마 안 내긴 했지만 내가 잘못했을까? 내가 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우 씨, 세. 벌금은 상당히 세더라. 공장 퇴근하고 경찰서 가서 얘기를 했더니 첫 번째 안내해 주신 분이 경찰관인데 포스가 미쳤어. 설명 듣고 이제 내 신원조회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그 과태료 닦아내 주더라고. 그 과태료 종이를 주길래 종이 받아서 그 종이에 어떻게 벌금을 납부하는지도 적혀 있었고, 그 번호를 입력하면은 카드 번호 입력하는 곳이 있는데 글로 해서 벌금을 내고, 한국에서도 벌금 안 냈는데 여기서 내네. 경찰서는 뭐 그렇게 갔다 왔고, 결론만 얘기하면 초밥집은 그만뒀어요. 5주 정도 일했던 그리스 음식점 거기도 그만뒀어. 그리고 지금은 콜스에서 일하고 있어. 초밥집이야 뭐 앞전에 영상이 있었으니까 근무 시간이 너무 적다 보니까 돈이 별로 안 돼. 그래서 그 근처에 그리스 음식점 일을 하는데 쉽지가 않아. 진짜 쉽지가 않았어. 그거는 바쁘기도 바쁘고 뭐 애들끼리 말을 하는데 뭐 나한테 뭐 갖다 달라 뭐 해달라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으니까 뭐 계산했는지 하나도 안 들려. 뭐 못하노 못하노 다시 한번 말해줄래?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, 못 계산노, 아씨 못 계산노, 이게 속마음이 이래 돼. 정신적으로도 너무 스트레스 받았고 몸도 힘들고 하루 종일 계속 설거지 하는데 몇 시간 동안 계속 바빠. 왜 이리 마요노 몰라. 거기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면서 이번 주까지만 그만둘까? 계속 일할 출근할 때마다 계속 그 고민했는데 콜스에 합격을 해서 오케이 이때다, 지금 그만둬야겠다 싶어서 그날 바로 이 말을 해서 그만두고 지금은 콜스에서 일하고 있어요. 경찰서도 갔다 왔고 일도 구했다가 그만뒀다가 버킷리스트였던 한 1년에 책 한 권 읽기 그것도 하나 했고, 내 할 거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유튜브는 좀 무신경했어. 그건 내가 잘못했지. 일단 괜찮은 일을 찾았고 좋은 일을 찾았고, 호주 와서 일을 안 하잖아. 맛있는 거 먹을 자격이 없다. 돈 벌어야지. 돈 벌러 왔는데 뭐 하는 거야? 안 그래?
이제는 뭐 맛있는 거 먹을 자격이 되지. 어이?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Bye.